여기 있으니까 좋다.
어허, 이렇게 대단한 해놨구나.
토요일날 밤 열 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 왔습니다.
어, 그때 맛집 김밥 있네요.
와, 맛집 김밥 있네요.
어허.
와, 여기 명동김밥 맛집인데.
음, 저번에 나왔죠, 티비에?
음, 아, 오늘 여기서 먹을 거 그랬나?
<laughs> 계란말이 김밥?
음, 계란말.
계란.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몇 시에 닫아요?
수고하세요. 아직 문 안 닫으셨네요?
우리?
예, 예.
여기?
아, 지금, 응.
이제 다 거의 그 뭐 여덟 시부터 닫기 시작해서 서서, 어, 서서히 닫지.
아, 토요일 날은 좀 빨리 하는구나. 많이 팔으셨어요, 오늘?
팔리지도 않아요.
아유, 그러게.
응.
다이소 때문에 더 그렇죠.
그러죠, 또 그래서
아, 다이소가 또 상권을.
꽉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유. 예, 어머니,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반찬 가게. 명동김밥.
아, 여기 좋죠?
안녕하세요. 티비에서 봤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맛집 김밥?
<laughs> 여기 한 잔 먹으러 와야 되는데.
아, 예.
예.
여기 보니까 아, 월요일에.
아, 언제 방송한 거예요? 월요일에요?
부추 계란말이 김밥.
그러니까 그거 정성이 많이 들어가더라고.
네, 감사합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정성에 비해서.
<laughs> 진짜 손이 많이 가던데요?
그러니까요.
많이 가요. 근데 진짜 싸.
아, 아, 아.
이천오백 원이야.
이, 에? 삼천오백 원이 아니고?
아니야, 이천오백 원이에요.
삼천오백 원으로 봤는데?
아, 삼천오백 원은 모든 김밥 대짜가 이제 김밥은 여기서.
아, 와.
다음에 한번 오세요. 아하, 진미김밥도 맛있겠다.
아, 아.
진미김밥 맛있죠. 오징어.
하나씩 다 맛봐야 되겠네. 와가지고. 아,
이게 원래 늦게까지 하세요? 저는 전에는 아홉 시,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했었는데 요즘에는 마감 시간이 좀 길어졌어요. 정리할 게 많아져가지고, 네, 조금 더 오셔가지고 정리할 게 많아가지고.
아, 사람들이 좀 더 오죠. 아, 아, 그러니까. 아침에는 몇 시에 열어요?
일곱 시 반에.
그렇게 빨리요?
우와. 원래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인데.
그러면 음식 준비를, 그러면 새벽부터 한다는 얘긴데.
네, 원래는 신랑이 한 다섯 시 반 이때 나와서 했었는데 지금은 부모님까지 한 새벽 한 네 시? 막 이때부터 네다섯 시부터 나오셔가지고.
아, 네 시.
역시 부지런해. 그쵸?
<laughs> 예, 여기 가, 가면서 봤던 데라고. 그, 그, 어, 예, 그래서 계속 봤어요.
그래서 어, 여기 우리 동네 시장인데? 이러면서 막 찾아갔지. 그래서 핸드폰 근처에 가서.
아, 신기하네요.
네, 한번 기회 되면 한번 오세요.
<laughs> 예, 다음에 먹으러 오겠습니다.
네, 다음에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와, 일곱 시 반이었는데, 어좀 빨리 오네.
어, 부지런해야 돼요, 그죠?
낮에 일곱 시 반이다, 씨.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되겠다.
일곱 시 반에 열려면 일찍 와서 또 준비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음, 그쵸.
새벽에 일어나는 거지. 자, 어, 족발.
여기는 배달 전문으로 저번에 <laughs> 배달 전문으로 이렇게 어, 그거 붙어 있었어요.
예, 아닙니다. <laughs> 예, 배달 전문. 저번에 우리 사, 사갔잖아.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재밌다.
<laughs> 왜, 왜, 왜?
어?
네.
재밌어요?
마지막 마감하시는 어머니 사장님 돈 세시네.
응. 응. 밤이라 지금 이제 거의 닫았는데 그래도 몇 군데 열었네. 이렇게 보니까 다 맛집이나 이런 장사 잘 되는 데는 좀 늦게 늦게 닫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떡, 떡 장사도, 그지?
여기도 맛집에서 추석에 줄 서서 <laughs> 송편 사가는데 여기가 일곱 시 이후에는 두 팩에 오천 원이고 여덟 시 이후에 세 팩에 오천 원이에요.
맞아. 예. 예, 여덟 시 이후에는 세 팩에 오천 원입니다.
응.
미래, 미래떡집.
어, 여기 송편 아직도 있네요.
송편 맛있던데.
그거
맛집들이 좀 오래됐네요.
그러게요.
웬만한 집은 다 닫았네.
부지런하고 또 늦게 가네요.
그러니까.
일찍 내시고.
그리고 저기 치킨집 일오삼 말고 저 옆에 아이스크림 치킨집은 새벽 두세 시까지도 하던데.
어, 그래요?
네, 내가 봤습니다. 거 하나 딱 열렸어.
아, 진짜요?
다른데 다 닫았는데.
어, 여기는 닭발이 있어요.
여기도 맛있나봐. 아, 닭발.
어,
문어다 저거.
참치가 여기도 맛있지요.
여기 일오삼, 일오삼 닭강정도 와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 모자 쓰셨어. 닭강정 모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닭강정 보자.
하이파이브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저분이 두세 시까지 하시더라고.
파워.
어? 자주 봐가지고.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이뻐요? 사과가?
사과?
응, 이름이 홍옥 양광.
어, 일곱 개에 칠천 원.
예쁘다.
언제 먹으러 가야 되겠네, 저거.
아, 저는 빵이 좋은데.
빵이에요. 빵 좋아해요?
빵순이, 고, 고순이, 빵, 빵순이? 어,
아, 옥수수 살려고 그랬는데 옥수수가 없네요.
음, 닫았네요, 오늘 일찍.
천오백 원 줘, 천오백 원 주고 반절 나눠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호떡도 오늘 일찍 닫았네.
음, 그러게.
여기는,
여기 고양이 한 마리가 있던데, 여기. 고양이가 여기도 맛있나봐. 옛날 칼국수.
어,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맛있을 것 같지?
응, 응, 맛있을 것 같아.
언제 한번 올까? 러시아 정장이 저거 좋아하는데.
칼국수?
어.
어, 그래요?
저거 사준다 그러면 지금 달려올지도 몰라.
그 정도로?
아, 우동 칼국수.
사장님 밀가루를 좋아하시네.
음. 땅끝 추웠다. 여기, 어우, 낙지 비싸. 하나에 오천 원씩 했어. 낙지.
맛있게. 싱싱하긴 하네요, 근데.
이게 뭔 게예요?
응?
이 낙지가 한 마리에 오천 원 했잖아, 우리.
이거 국산이죠?
어. 보배도 잘 먹던데.
음, 아, 지난번에 중국산 낙지를
그러게.
어떤 분이 거짓말했어요. 낙지가 중국산, 뭐지? 낙지는 다 중국산이라고 국산 게 없대요.
이거 비싼 거죠?
국산 거 같아요.
개불? 어, 개불 징그러워요.
음. <laughs> 개불, 개불 맛있는데.
개불, 개불. 개불 먹어봤어요? 나 안, 징그러워서 못 먹었어.
음. 먹어봤어요. 썰어 놓은 거.
응.
자, 까치산은 이게 끝입니다.
아쉽지요.
짠.
한 여섯 시, 일곱 시? 그때 한 여덟 시에 오면은 그때 약간
와. 짠.
야채는 한 네, 다섯 시? 그때 하면은 막 네, 다섯 시 오면 떨이로 싸게 살 수 있어.
어, 예.
저렴하게요.
어, 저희는 운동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떨이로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갑자기 확 부르는 걸로 값이 돼요, 막.
예. 어, 작지만 정겨운 곳이죠.
네.
자, 우리 신지원 아나, 아나운서님은, 어, 어, 매일 와도 안 질려요?
<laughs> 아나운서? 여기 매일 와도 안 질려요. 아, 마트 이런 데보다 저는 이런 시장이 좋아요.
아, 그래요?
와, 정, 시장은 이렇게 얼굴도 보고 얘기도 하고 깎을 수도 있고, 어?